네, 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영희 팀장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아슬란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정말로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차량 중에 하나가 아슬란 차량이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어, 현대 아슬란 지 삼삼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이제 굉장히 훌륭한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데 실제로 외관 상태를 봐도 매우 훌륭한 상태를 어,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에다가 성능점검 기록부상의 올량합 판정 받았고요. 삼십일 이천 킬로미터 보증보험 서비스 가능하고요. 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사고 차량에다가 내비에다가 통풍 시트, 그리고 around view, 후, 후측방 감지까지 들어가 있어서 옵션은 굉장히 풍부한 차량이고요. 저희 셀카닷컴에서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수수료 없이 천삼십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실내외관 상태랑 그리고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차량이 주행이 짧다 보니까 어, 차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지금 뭐 엔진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시운전까지 다 해보고 나서 영상 촬영하는 차량이라 어, 차량의 엔진 미션 상태는 굉장히 좋다라고 이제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일 열 도어 상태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마감재 상태 굉장히 훌륭하고요. 지금 일 열에 메모리 시트 이 번까지, 그리고 도어 캐치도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텐션감도 매우 좋습니다. 윈도우 버튼 그리고 사이드미러 버튼 보시다시피 어디 하나 까진 부분 없고요. 지금 아래쪽에 손 많이 타는 부분인데, 어, 가죽도 어디 하나 해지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습니다. 운전석 시트도 왼쪽에 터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지금 보시면은 시트 상태도, 어, 매우 훌륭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시동 걸어놨는데 핸들 떨림 전혀 없습니다. 정말로 정숙한 상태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 우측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버튼, 그리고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퀵 메뉴 버튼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핸들 왼쪽에 보시면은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후측방 감지 버튼 있고요.
네, 아래쪽에 이렇게 전동 telescopic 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다.
네, 실내 사용감이랑 디자인 한번 보실 텐데요. 대시보드와 센터 fascia 콘솔, 네, 조수석 도어와 시트까지 어, 워낙에 주행이 짧다 보니까 지금 실내 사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청결한 상태로 유지 잘 되어 있고요.
고요.
지금 계기판 보시면은 팔만 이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하실 때 굉장히 좀 편리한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사용감이 어, 정말 깨끗하죠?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지금 아주 깨끗한 차량인 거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지원해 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디스플레이 화면도 아주 선명한 화면 보여주고 있는데요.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터치로 조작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바로바로 작동해 주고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around view까지 지원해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고요. 아, 아래쪽에 각종 버튼들 지금 사용감 보시면은 어, 어디 하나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 더 가까이에서 비춰봐 드리면 네, 이렇게 깨끗하게 어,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aux 단자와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작은 수납 공간 있고요. 네, 기어 노브 주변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 버튼, 드라이브 모드, 모터 hold, parking assist, 카메라 버튼, 그리고 어, 일 열에도 이렇게 열선 통풍 시트 지원해주는 차량입니다. 모두 다 정상작동 잘 해주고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콘솔 한번 열어볼 텐데요. 어, 조금 어두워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정말 먼지 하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 보시다시피 어, 정말 깨끗합니다. 차량이 주행이 짧다 보니까 아주 청결한 상태고요. 네, 이 열도 한번 보실 텐데요. 이 열은 그냥 완전 새 것 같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도어 상태 보시다시피 정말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지금 일 열 시트 제가 엄청 뒤로 밀어놨거든요, 영상 찍으면서. 네, 이 열 공간감 넉넉하고 시트나 가죽의 상태 보시다시피 매우 훌륭합니다. 이제 가까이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한 상태로 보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armrest 내려보시면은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지원해주고 있고요. 공조 시스템 조작 가능하십니다. 네, 트렁크 공간 또 뭐 말로 설명 안 드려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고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천만 원 초반대 거의 뭐 천만 원 정도의 금액대로 어, 사실 수 있는 중형, 중대형 세단 중에서는 정말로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정도 컨디션에 어, 엔진이나 미션도 마찬가지고 실내외관 상태도 어, 이 정도 급의 차량을 천만 원에 사실 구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아슬란 차량이 어, 초반에 그렇게 인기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중고차 시장에서 좀 더 빛을 보는 것 같고요. 어, 감가가 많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닛에도 음, 뭐 작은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좀 가까이에서 이렇게 좀 빛에 비춰봐 드려도 붓터치 하나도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헤드라이트에도 백화 현상 일절 없이 아주 양호합니다. 전면 그릴 상태 좋고요.
네, 그리고 차량 보시면은 전면부 이렇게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헤드라이트 쪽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 아래쪽에 안개등도 너무 깨끗하죠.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어디 하나 단차나 이색은 없습니다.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 어, 타이어 tread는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에는 작은 스크래치 한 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사이드미러 측면에도 뭐 어디 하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여기는 까맣게 뭐가 묻어 있는데 이 부분은 지워지는 부분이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옆쪽에 크롬 라인이나 플라스틱 마감재, 그리고 윈도우 부분 썬팅까지 완벽한 모습이고요. 도어 캐치 안쪽에도 스크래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준비 잘 되어 있고요. 네, 운전석 측면에 단차 이색 한번 보고 있는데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뒷타이어 tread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앞타이어보다 조금 더 양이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 정말 새것같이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뒷유리 상태 좋고요. 열선 부분에 뭐 썬팅 들뜨거나 기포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lid와 양쪽에 테일 램프 하단 범퍼까지 어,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는 아슬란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금액 대비 가성비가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차량을 선별하는 과정 중에서도 같은 금액이면 이왕이면 훨씬 컨디션이 좋은 차량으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에 대한 문의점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더 좋은 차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